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물건은 열혈사제2 촬영지로 핫한 부산 동쪽 바다라인 오시리아 관광단지 내 기장군에 있습니다. 신축 KCC가 시공한 스위첸 마트의 상가입니다. 이 상가 건물의 특징은 호텔과 숙박시설 상가이면서 단지 내 상가이기도 하고 스트리트 상가입니다. 모든 상가가 1층이며 호텔과 숙박시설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임대 매물은 처음으로 가게 오픈하시려는 분들에겐 아주 솔깃한 조건을 내건 상가입니다. 조건은 나중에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평수는 전용면적, 즉 실사용면적이 11.78평이며 1층 상가입니다. 대로변에 접하고 있어 가시성 좋습니다. 대로변 길 건너편엔 5성급 신라호텔 모노그램이 2025년 내년부터 공사를 시작한다고 뉴스에 나왔고요. 오시리아 관광단지의 특징은 자고 먹고 놀고 보고 다양한 관광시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롯데월드 놀이시설과 루지 오픈 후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메이저 호텔 업계에서 최근 계속 5성급 특급 숙박시설들을 건설하고 오픈하고 있습니다. 아난티 코브, 오시리아 힐튼 호텔 부산, 반야트리 해운대 부산, 빌라주드 아난티, 아난티의 부산 빌라주, 그리고 내년에 착공하는 신라호텔 모노그램 부산, 부산에서 해운대 다음으로 고급 숙박시설이 계속적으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즉, 먹거리 상권도 활발해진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 모든 상가들이 어려웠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한국도 글로벌 금리 인하 무드에 몇 년간 동참하리라 봅니다. 장사 잘되는 상가를 권리금 없이 그리고 아주 좋은 조건으로 첫 가게를 시작해볼 수 있는 좋은 입지입니다. 본 영상에 보이는 상가들 보시면 대부분 먹거리이고 장사 잘됩니다. 의외로 주변 호실수 많은 호텔 등으로 배달 매출까지 높은 건 모르실 겁니다. 오늘 임대 매물 임대인이 제안한 1층 상가 11.78평에 임대 조건은 10개월간은 월세 안 받고 2년 계약 조건입니다. 보증금 3천만원의 월세도 아주 낮습니다. 110만원입니다. 즉 10개월간은 월세 안 내고 장사하시다가 11개월째부터 110만원 월세 내는 조건입니다. 권리금 없지만 향후 신라호텔 모노그램 오픈 후 그리고 바로 옆 아쿠아월드가 오픈하면 권리금 충분히 붙는 상가가 될 겁니다. 신라호텔 정원을 통하면 본 상가에서 해변까지 도보 4분 거리가 됩니다. 본 상가를 임차하여 가게를 오픈해보실 분은 저희 사랑방공인중개사사무소 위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